오늘 우리는 패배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대만과 대한민국은 똑같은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와의 협상 끝에 양국 모두 대미 수출 관세 십오 퍼센트라는 동일한 조건을 확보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완벽한 동률입니다. 공평한 게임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올해 일월 초 한국 관세청이 한 줄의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올해 초 이십 일간 반도체 수출 백칠억 달러, 전년 대비 칠십 퍼센트 급증. 그 순간 대만 사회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언론은 긴급 특집을 내보냈고 경제 전문가들은 토론회를 열었으며 에스엔에스에는 혼란과 분노가 뒤섞인 댓글들이 쏟아졌습니다. 우리는 칠백삼십사조 원을 냈는데 한국은 왜 아무것도 안 냈는가? 같은 관세를 받았는데 왜 한국만 웃고 있는가? 여러분, 이것은 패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칠십 년간 반도체 변방국이었던 대한민국이 어떻게 기술과 전략과 타이밍으로 세계 반도체 패권의 중심에 섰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칠백삼십사조 원을 쓴 나라가 왜 아무것도 쓰지 않은 나라를 부러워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차이가 단순한 운이 아니라 얼마나 치밀한 국가 전략의 결과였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공장에서 울려 퍼지는 기계음에서 단순한 생산 라인이 아닌 대한민국이 기술 종속국에서 기술 지배국으로 격상된 순간의 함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에 대한민국 화이팅으로 응원해주세요. 지난해 십일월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되었습니다. 그는 당선 전부터 공언했습니다. 미국은 더 이상 전 세계의 호구가 아니다. 모든 무역 상대국에 관세를 부과하겠다. 그리고 올해 일월 이십일 취임 직후 그는 즉각 행동에 나섰습니다. 중국의 육십 퍼센트, 멕시코의 이십오 퍼센트, 캐나다의 이십오 퍼센트, 이유의 이십 퍼센트, 그리고 아시아 주요국에도 일괄적으로 고율 관세를 예고했습니다. 전 세계 경제가 요동쳤습니다. 대만은 가장 먼저 움직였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말 대만 총통 라이칭더는 특사단을 워싱턴에 급파했습니다. 그들은 미국 재무부, 상무부, 무역대표부를 돌며 협상했습니다. 대만의 제안은 단순했습니다. 우리가 돈을 낼 테니 관세를 낮춰달라. 그리고 그들이 제시한 숫자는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총 오천억 달러, 한화로 약 칠백삼십사조 원입니다. 이 돈은 어떻게 쓰이는가? 티에스엠씨가 미국 애리조나주에 신규 반도체 공장을 짓고 대만 전자기계 기업들이 미국 전역에 공장을 이전하며 대만 정부가 미국산 무기와 에너지를 대규모로 구매하는 데 투입됩니다. 사실상 대만 반도체 산업의 상당 부분을 미국으로 이전하는 것에 가까운 구조적 양보였습니다.
그 대가로 대만이 얻어낸 것은 대미 수출 관세 십오 퍼센트입니다. 한편 한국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움직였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하순 한국 정부는 워싱턴에 협상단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돈 가방을 들고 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데이터를 들고 갔습니다. 한국 반도체 산업이 미국 에이아이 기업들의 얼마나 필수적인지를 증명하는 수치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없으면 엔비디아와 에이엠디와 마이크로소프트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공급망 분석 자료들, 그리고 한국이 이미 미국 내에서 진행 중인 반도체 투자 계획들입니다. 협상 테이블에서 한국 측 수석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반도체 공급망에서 대체 불가능한 파트너입니다. 고대역폭 메모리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한국이 공급하고 있으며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부품입니다. 관세를 부과하면 미국 기업들의 비용이 상승하고 결국 미국 소비자와 기업들이 피해를 봅니다. 우리는 이미 텍사스와 뉴욕에 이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진행 중이며 추가 투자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관세 인하의 대가가 아니라 양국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협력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한 가지 더 요구했습니다. 최혜국 대우 조항입니다. 이것은 국제무역에서 사용되는 제도적 장치로 미국이 향후 다른 나라와 더 유리한 조건으로 합의하더라도 한국에도 자동으로 그 조건이 적용된다는 내용입니다. 즉, 한 번의 협상으로 영구적인 보호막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올해 일월 초 미국 무역대표부는 한국에 답변했습니다. 관세 십오 퍼센트, 엠에프엔 조항 인정. 한국은 대만과 동일한 관세 조건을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지불한 것은 사실상 없습니다. 기존에 계획된 투자 외에 추가로 헌납한 돈도 산업을 이전하겠다는 약속도 기술을 넘기겠다는 양보도 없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같은 결과입니다. 대만 십오 퍼센트, 한국 십오 퍼센트. 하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그림이 그려집니다. 대만은 칠백삼십사조 원을 내고 십오 퍼센트를 샀고 한국은 전략으로 십오 퍼센트를 따냈습니다. 대만은 반도체 산업을 미국에 넘기는 대가를 치렀고 한국은 반도체 산업을 한국에 지키는 조건을 확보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협상 기술의 차이가 아닙니다. 이것은 국가가 자신의 산업을 어떻게 보호하고 어떻게 활용하며 어떻게 미래를 설계하는가에 대한 철학의 차이입니다. 대만은 단기적 안보 불안을 경제로 메우려 했고 한국은 장기적 산업 경쟁력을 제도로 보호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단 며칠 후 숫자로 증명되기 시작했습니다. 올해 일월 이십일 한국 관세청은 정례 브리핑에서 한 장의 통계를 공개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 대한민국의 반도체 수출액은 백칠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칠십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 발표는 한국 언론에서는 경제면 중간쯤에 실렸습니다. 좋은 소식이지만 그리 놀라운 것도 아니었습니다. 한국 반도체는 늘 잘 나가던 산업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대만에서는 달랐습니다. 대만 최대 경제지 공상시보는 당일 저녁 긴급 속보를 띄웠습니다. 한국 반도체 수출 칠십 퍼센트 폭증. 대만은 다음 날 아침 대만 주요 일간지 중국시보는 일면 톱기사로 이 소식을 다뤘습니다. 칠백삼십사조 투자한 대만 비에스 아무것도 안 낸 한국. 왜 한국만 웃나? 대만 경제부 장관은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야 했고 입법원 국회에서는 야당이 정부를 추궁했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미국에 낸 돈이 무엇을 위한 것이었나? 대만이 경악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숫자입니다. 한국의 반도체 수출 백칠억 달러를 연환산하면 약 천구백이십육억 달러입니다. 한화로 약 이백오십이조 원입니다. 이것은 한국 전체 수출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규모입니다. 그리고 이 수치가 전년 대비 칠십 퍼센트 증가했다는 것은 한국 반도체 산업이 단순히 성장하는 게 아니라 폭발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반면 대만의 올해 일월 반도체 수출은 공식 발표된 수치는 약 팔십구억 달러, 전년 대비 증가율은 십이 퍼센트입니다. 한국의 칠십 퍼센트와 대만의 십이 퍼센트. 이 격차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대만 사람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이 칠십 퍼센트 증가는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한국산업통상자원부와 반도체 업계 분석에 따르면 이 폭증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압축됩니다. 에이아이 인프라 확산입니다. 챗지피티, 구글 제미니, 메타 라마 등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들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에이아이 서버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서버의 핵심 부품이 바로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이 에이치비엠을 만들 수 있는 기업은 전 세계에 딱 두 곳뿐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둘 다 한국 기업입니다. 메모리 가격 상승도 주요 동력입니다. 지난해 하반기부터 시작된 메모리 반도체 가격 상승세가 올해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디램 가격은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 낸드 플래시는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가격이 오르면 수출액도 자동으로 증가합니다. 같은 물량을 팔아도 더 많은 돈을 벌게 되는 구조입니다. 가장 중요한 요인은 공급 부족입니다. 미국 메모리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은 지난해 십이월 실적 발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이치비엠 공급 부족은 이천이십칠 년 이후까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는 생산 능력을 최대한 늘리고 있지만 수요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씨이오는 더 직접적으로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생산 물량은 이미 전량 예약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주문하시는 고객들은 이천이십팔 년 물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한국 반도체 기업들은 만들기만 하면 팔리는 상황에 있다는 것입니다. 마케팅도 필요 없고 가격 협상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공장을 돌리기만 하면 전 세계에서 돈을 들고 줄을 섭니다. 이것이 바로 공급자 우위 시장입니다. 그리고 이 시장의 절대 지배자가 한국입니다. 올해 일월 글로벌 투자은행 모건스탠리는 보고서를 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글로벌 클라우드 기업들의 자본 지출은 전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돈의 대부분은 에이아이 서버 구축에 쓰일 것이며 그 서버의 핵심 부품은 한국산 에이치비엠입니다. 결론적으로 한국 반도체 수출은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최소 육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입니다. 칠십 퍼센트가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연간 추세라는 뜻입니다. 대만이 충격을 받은 이유가 이제 명확해집니다. 대만은 칠백삼십사조 원을 내고 관세 십오 퍼센트를 샀는데 한국은 아무것도 안 내고 관세 십오 퍼센트를 받았을 뿐 아니라 수출까지 칠십 퍼센트 폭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국이 잘해서가 아닙니다. 이것은 반도체 시장 자체가 파운드리 중심에서 메모리 중심으로 구조적으로 재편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한국이 서 있습니다. 대만의 자랑이었던 티에스엠씨는 여전히 세계 최고의 파운드리 기업입니다. 하지만 지금 글로벌 반도체 수요의 폭발적 증가를 주도하는 것은 파운드리가 아닙니다. 메모리입니다. 특히 에이치비엠입니다. 그리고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대만의 점유율은 영 퍼센트입니다. 한국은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이 숫자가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반도체 산업에는 크게 두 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하나는 시스템 반도체이고 다른 하나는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시스템 반도체는 씨피유, 지피유, 에이피처럼 연산과 제어를 담당하는 두뇌 역할을 하고 메모리 반도체는 디램, 낸드 플래시, 에이치비엠처럼 데이터를 저장하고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지난 이십 년간 세계 반도체 시장은 시스템 반도체 중심이었습니다. 애플의 어시리즈 칩, 퀄컴의 스냅드래곤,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주목받았고 이것들을 만드는 티에스엠씨가 반도체 제왕으로 군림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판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챗지피티의 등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오픈에이아이가 챗지피티를 출시한 지 불과 오 일 만에 사용자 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듬해 초에는 일억 명을 넘었고 지금은 삼억 명이 넘습니다. 구글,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모두가 자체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고 에이아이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에이아이 서비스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챗지피티가 사용자 질문 하나에 답변하려면 수천억 개의 파라미터를 가진 언어 모델을 실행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지피유는 초당 수조 번의 연산을 수행하고 그 연산을 위해서는 데이터를 초고속으로 불러와야 합니다. 일반 디램으로는 속도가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에이치비엠입니다. 에이치비엠은 고대역폭 메모리 High Bandwidth Memory의 약자입니다. 일반 디램보다 데이터 전송 속도가 십 배 이상 빠릅니다. 여러 개의 메모리 칩을 수직으로 쌓아 올린 삼 디 구조로 지피유 바로 옆에 붙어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급합니다. 엔비디아의 에이치백, 에이백 같은 에이아이용 지피유는 모두 에이치비엠을 탑재하고 있으며 에이치비엠 없이는 작동조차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에이치비엠을 만들 수 있는 기업이 전 세계에 몇 개나 될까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그리고 미국 마이크론. 딱 세 곳입니다. 그중 시장 점유율 일 위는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약 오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삼성전자가 약 사십 퍼센트, 마이크론이 십 퍼센트입니다. 즉 에이치비엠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한국 기업 두 곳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은 에스케이하이닉스 본사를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기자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없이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혁명은 불가능합니다. 에이치비엠은 단순한 부품이 아니라 에이아이 시대의 석유입니다. 이것은 립서비스가 아닙니다. 실제로 엔비디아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공급 물량을 늘려달라고 매달리고 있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미 이천이십칠 년 물량까지 모두 예약된 상태라 더 이상 줄 수가 없습니다. 대만 반도체 전문가들은 이 상황을 이렇게 분석합니다. 반도체 패권의 중심축이 이동하고 있다. 과거에는 씨피유와 지피유를 누가 더 빠르게 만드느냐가 중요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씨피유와 지피유의 데이터를 얼마나 빨리 공급하느냐가 더 중요해졌다. 시스템 반도체의 시대가 가고 메모리 반도체의 시대가 오고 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숫자로도 증명됩니다. 지난해 기준 전 세계 반도체 시장 규모는 약 오천이백칠십억 달러입니다. 이 중 메모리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은 약 이십오 퍼센트인 천삼백이십억 달러입니다. 그런데 올해 전망치는 메모리 비중이 삼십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내년에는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스템 반도체 시장도 성장하지만 메모리 시장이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 흐름을 정확히 읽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 평택에 에이치비엠 전용 생산 라인을 증설했고 올해는 용인에 추가 라인을 구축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천과 청주 공장을 이십사 시간 풀가동하고 있으며 내년까지 에이치비엠 생산 능력을 현재의 삼 배로 늘릴 계획입니다. 총 투자 금액만 약 오십조 원입니다. 이것은 관세 회피를 위한 헌납이 아닙니다. 시장 지배를 위한 전략적 투자입니다. 반면 대만은 티에스엠씨는 여전히 파운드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 생산 계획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티에스엠씨는 메모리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대만에는 메모리 반도체 기업 자체가 거의 없습니다. 나냐 테크놀로지라는 디램 기업이 하나 있지만 글로벌 시장 점유율은 이 퍼센트도 안 됩니다. 에이치비엠은 아예 만들지 못합니다. 이것이 대만이 느끼는 공포입니다. 자신들이 자랑하던 반도체 강국의 지위가 시장 구조 변화로 인해 흔들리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새로운 시장의 지배자는 한국이라는 것. 대만 입법원 경제위원회 위원장은 지난주 청문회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티에스엠씨에만 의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는 이미 메모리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대만은 반도체 강국이 아니라 파운드리만 하는 나라로 전락할 것입니다. 한국의 반도체 수출 칠십 퍼센트 폭증은 운이 아닙니다. 이것은 산업구조 재편의 필연적 결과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그 재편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협상 테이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조건이라고 답합니다. 관세율 몇 퍼센트, 투자액 얼마, 기술 이전 범위 어디까지. 하지만 진짜 협상 고수들은 다르게 답합니다. 조항입니다. 계약서에 어떤 문장을 넣느냐가 향후 십 년, 이십 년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한국이 지난해 대미 무역 협상에서 확보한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최혜국 대우 조항입니다. 최혜국 대우란 무엇인가? 국제무역에서 사용되는 원칙으로 어국이 비국에 부여한 가장 유리한 대우를 시국에도 동등하게 적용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쉽게 말하면 미국이 일본과 관세 십 퍼센트 합의를 하면 한국에도 자동으로 십 퍼센트가 적용된다는 뜻입니다. 한국이 별도로 재협상할 필요가 없습니다. 미국이 누군가에게 더 좋은 조건을 주는 순간 한국도 그 혜택을 받습니다. 미국이 누구와 무슨 협상을 하든 한국은 자동으로 가장 좋은 조건을 받습니다. 재협상도 필요 없고 추가 양보도 필요 없습니다. 한 번의 협상으로 영구적인 보호막을 얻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역 조항이 아닙니다. 국가 산업을 제도적으로 보호하는 전략적 장치입니다. 대만은 이 조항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대만이 미국과 맺은 협정은 일회성 거래에 가깝습니다. 칠백삼십사조 원을 내고 관세 십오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만약 내년에 미국이 베트남과 관세 십 퍼센트 협정을 맺는다면 대만은 여전히 십오 퍼센트를 내야 합니다. 불공정하다고 항의할 수는 있지만 법적 근거는 없습니다. 다시 협상하려면 또 돈을 내거나 또 양보를 해야 합니다.
반면 한국은 미국이 베트남과 십 퍼센트 협정을 맺는 순간 한국에도 자동으로 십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한국 정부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제도가 알아서 보호해줍니다. 이것이 바로 스마트한 외교입니다. 돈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으로 문제를 원천 차단하는 것입니다. 한국이 이 조항을 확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명확합니다. 협상력입니다. 미국은 한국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엔비디아, 에이엠디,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이들의 에이아이 전략은 모두 한국산 에이치비엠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이 우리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협상 결렬이라고 강경하게 나간다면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백악관에 압박을 넣을 것입니다. 한국과 관계를 악화시키지 마라. 우리 사업이 망한다. 한국 협상단은 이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는 필수적 파트너이며 대체 불가능하다는 메시지를 일관되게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최혜국 대우 조항을 비협상 조건으로 제시했습니다. 이것 없이는 합의 불가. 미국은 고민했지만 결국 받아들였습니다. 왜냐하면 한국 없이는 에이아이 시대를 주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난주 대만 경제연구원이 발표한 보고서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의 최혜국 대우 조항 확보는 향후 십 년간 약 오십조 원 이상의 관세 절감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추정됩니다. 반면 대만은 매번 재협상을 해야 하며 그때마다 추가 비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십조 원. 이것은 대만이 미국에 낸 칠백삼십사조 원의 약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한국은 이 돈을 아낄 뿐 아니라 산업 경쟁력 강화에 재투자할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심리적 효과입니다. 한국 반도체 기업들은 이제 안심하고 장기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관세 변동에 대한 불확실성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가 오십조 원을 투자해 신규 공장을 짓는다고 할 때 십 년 후 관세가 어떻게 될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혜국 대우가 보장되어 있으니까요. 반면 대만 기업들은 매번 미국 정부 눈치를 봐야 합니다. 혹시 우리 조건이 악화되지는 않을까? 이 불확실성은 투자 결정을 늦추고 산업 경쟁력을 약화시킵니다. 대만 입법원 야당 원내대표는 며칠 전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칠백삼십사조 원을 냈지만 한국은 제도 하나로 우리보다 더 큰 이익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협상의 참패입니다. 우리 정부는 단기적 안보 불안에 휘둘려 장기적 경제 이익을 포기했습니다. 이것은 야당의 정치 공세가 아닙니다. 객관적 사실입니다.
한국이 확보한 최혜국 대우 조항은 칠십 년 외교사에서 가장 뛰어난 성과 중 하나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것은 돈이 아니라 지혜로, 굴복이 아니라 협상력으로, 양보가 아니라 원칙으로 얻어낸 승리입니다. 그리고 이 승리는 앞으로 수십 년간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을 지키는 방패가 될 것입니다. 올해 일월 이십칠일, 지금 이 순간 경기도 이천의 에스케이하이닉스 공장에서는 에이치비엠 칩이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생산되고 있습니다. 경기도 평택의 삼성전자 공장에서는 차세대 디램이 초정밀 공정을 거쳐 탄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장들에서 만들어진 반도체는 배에 실려 태평양을 건너 미국으로 향합니다. 캘리포니아의 엔비디아 본사로, 시애틀의 아마존 데이터 센터로, 버지니아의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시설로 들어갑니다. 이 반도체들이 없으면 챗지피티는 멈춥니다. 구글 검색은 느려집니다. 넷플릭스 스트리밍은 끊깁니다. 자율주행차는 길을 잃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모든 혁신이 한국의 작은 반도체 칩 위에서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천이십육 년 일월 대한민국이 서 있는 위치입니다. 대만이 경악한 이유를 이제 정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칠백삼십사조 원을 내고 관세 십오 퍼센트를 샀습니다. 그들은 티에스엠씨 공장을 미국으로 옮기고 기술 인력을 해외로 보내며 산업 공동화의 위험을 감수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반도체 수출 증가율 십이 퍼센트, 한국의 칠십 퍼센트에 비하면 초라한 숫자입니다. 반면 한국은 무엇을 했는가? 추가 투자 없이, 기술 이전 없이, 산업 양보 없이 관세 십오 퍼센트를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최혜국 대우 조항까지 얻어냈습니다. 그 결과 반도체 수출 칠십 퍼센트 폭증, 연환산 이백오십이조 원, 전 세계 에이아이 시장의 중심에 우뚝 섰습니다. 이 차이는 어디서 왔을까요? 운이 아닙니다. 기술입니다. 전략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치에 대한 이해입니다. 대만은 자신들이 가진 것을 팔 물건으로 봤습니다. 반도체 기술, 공장, 인력. 이것들을 미국에 팔면 관세를 낮춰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칠백삼십사조 원이라는 가격표를 붙여 미국에 헌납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한국은 자신들이 가진 것을 대체 불가능한 자산으로 봤습니다. 에이치비엠, 디램, 낸드 플래시. 이것들은 팔 물건이 아니라 세계가 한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필수품입니다. 그래서 한국은 판매자가 아니라 파트너로 협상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은 반도체가 무엇인지도 몰랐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과 일본에서 기술을 배워왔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삼성전자가 첫 디램을 만들었지만 세계 시장 점유율은 일 퍼센트도 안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로 한국 경제가 무너졌을 때 많은 사람들이 반도체는 포기하자고 했습니다. 너무 비용이 많이 들고 너무 기술 격차가 크고 너무 위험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밤낮 없이 연구하고 투자하고 실패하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이천 년대 한국은 디램 세계 일 위가 되었습니다. 이천십 년대 낸드 플래시 세계 일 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대 에이치비엠 세계 일 위가 되었습니다. 오십 년의 땀과 눈물이 지금 이 순간에 칠십 퍼센트 수출 증가로 보답받고 있습니다. 대만 언론은 지난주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한국의 성공은 우리에게 뼈아픈 교훈을 줍니다. 안보 불안을 경제로 메우려는 시도는 결국 둘 다 잃는 결과를 낳습니다. 한국은 산업 경쟁력으로 경제를 지켰고 그 경제력으로 안보까지 강화했습니다. 반면 우리는 경제를 희생해 안보를 사려 했지만 경제가 약해지니 안보도 불안해졌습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대만은 단기적 두려움에 반응했고 한국은 장기적 비전으로 대응했습니다. 대만은 미국을 달래야 한다고 생각했고 한국은 미국과 협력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대만은 자신을 약자로 정의했고 한국은 자신을 필수 파트너로 정의했습니다. 그 차이가 칠백삼십사조 원과 영 원의 차이를, 십이 퍼센트와 칠십 퍼센트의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에이아이 기업들이 한국에 전화를 걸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을 더 보내줄 수 있나요? 이천이십팔 년 물량은 언제 예약할 수 있나요? 가격이 올라도 괜찮습니다. 일정만 맞춰주세요. 이것이 공급자 우위 시장의 힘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 시장을 돈으로 산 것이 아니라 기술로 만들었습니다. 오십 년 전 한국은 가난했습니다. 기술도 없었고 자본도 없었고 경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의지는 있었습니다. 우리도 할 수 있다는 믿음. 언젠가 세계 최고가 되겠다는 집념. 그 의지가 반세기를 관통해 지금의 한국을 만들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한국 반도체 수출 칠십 퍼센트 폭증. 이 숫자는 단순한 경제 지표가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칠십 년 산업사의 결실입니다. 이것은 기술 종속국에서 기술 지배국으로 격상된 국가의 선언입니다. 이것은 돈이 아니라 실력으로, 양보가 아니라 협상력으로, 굴복이 아니라 자존심으로 얻어낸 승리의 기록입니다. 대만은 칠백삼십사조 원을 냈습니다. 한국은 칠십 년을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역사는 증명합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있다는 것을. 기술, 경쟁력, 그리고 국가의 자존심. 이것들은 오직 시간과 노력과 집념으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천과 평택의 공장에서 들리는 기계음은 단순한 생산 라인의 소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칠십 년간 쌓아온 대한민국 기술 독립의 함성입니다.
그것은 세계가 한국 없이는 미래로 갈 수 없다는 시대의 선언입니다. 그것은 우리 아버지 세대가 폐허에서 일으켜 세운 나라가 이제 세계 경제의 중심에 서 있다는 증명입니다. 고맙습니다.